마감 열려라. 네, 박수, 박수 보내주시고, 우리 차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네, 아직 안 나왔죠? <laughs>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줄 맞춰서 잘 가고 있죠? Stop, stop, stop. <laughs>
One, two.
네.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몇 살인가요? 몇 살인지 모르세요?
여섯 살. 여섯 살이요.
여섯 살? 다섯 살이죠. 어린 친구들이죠. 굉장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친구들은 여기 왜 나왔는지 몰라요. <laughs> 그냥 연습했던 거고 그냥 선생님이 끌고 나와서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음악이 나오면 달라진다는 거 우리 부모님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조금만 더 가서, 네, 자, 됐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Let's go to the playground. Be careful on the slide. Don't worry, it's fun on the slide. Be careful on the swing. Don't worry, it's fun on the swing.
조금 빨리 지나가 빨리 들으세요.
Be careful on the monkey bar. Don't worry.
네, 박수 함께.
Look at her face. She looks happy. Don't worry. No, she's not sad.
Oh no, she's a scared now. Oh no, she's excited now. What is she doing? She a cherubby. Oh, I
발음이 기가 막히죠? 박수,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네. 같이 즐기죠? <laughs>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아, 자, 그대로 잠깐만, 그대로 잠깐만. 스탑.